이번 이야기는 실화 전라남도 고흥군 동강면에 제가 기가 약한 건지 어렸을 적부터 귀신을 많이 봤었고 그 존재 또한 믿고 있습니다. 안 믿으신 분은 안 믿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헛것이라도 제 눈을 목격하였고 소리 또한 들었으며 무속인에게도 수차례 경고를 받았던 경험도 있었습니다. 정말 많은 경험 중 유독 기억에 선명하게 남는 경험을 쓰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식 전 기나긴 겨울방학 때였습니다. 방학 동안 딱히 할 일도 없고 해서 시골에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저의 시골댁은 전라남도 고흥군 동강면에 위치해 있는 시골 마을입니다. 저녁을 먹고 TV를 보다가 담배를 피우고 싶어서 두툼한 외투를 뒤졌으나 담배를 다 피고 없는 상태라 담배를 사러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시골댁에서 무언가를 사려고 하면 경운기나 오토바이, 자전거를 타고 20여 분 시내 쪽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저는 자전거를 꺼내고 장갑, 목도리로 무장을 한 채 출발하였습니다. 니코틴 금단 현상 때문에 마음이 급해지고 하여 무지 밟은 듯 합니다. 그 겨울 땀이 줄줄 흐를 정도였으니 말입니다. 슈퍼에 도착하여 담배 두 갑과 콜라 한 캔을 산 후 자전거 앞에서 콜라를 벌컥벌컥 들이켰죠. 갈증이 심하게 났던지라 그때까지만 해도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로 말이죠. 목도 축였겠다. 부족한 니코틴을 보충해주고 다시 시골댁으로 출발하였습니다. 왔던 때보다 여유있게 노래도 흥얼거리며 갔습니다. 지금은 모르겠지만 그 당시 제가 다녔던 길에는 가로등이 없었습니다. 대신 손전등을 든 채 자전거를 탔었죠. 자전거가 후져서 자전거에 전등이 없었습니다. 천천히 가면서 손전등을 이리저리 비추며 가는데 겨울바람이 매섭게 불었을 때 전방 100여 미터 안 된 곳에서 하얀 무언가가 바닥에 뒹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냥 바람에 날리는 비료푸대인 줄 알고 다시 이리저리 손전등을 놀려가며 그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앞을 비추던 저는 무언가를 보고 저도 모르게 제자리에 서며 손전등을 꺼내버렸습니다. 제가 순간적으로 봤던 그 물체는 바람에 날리는 비료부대인 줄 알았던 하얀 물체는 바로 흰 옷을 입은 여자가 길바닥을 천천히 기어가고 있던 것입니다. 손전등이 꺼지자 앞은 정말 아무것도 안 보였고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은 채 땀만 흘리고 있었습니다. 조용한 가운데 바람만 불고 있었고 저는 혹시나 그 여자가 제게 다가오지 않을까 겁이 났었습니다. 심장 소리가 제 귓가까지 전해지고 맥박이 귀 뒤를 심하게 때렸고 그 소리에 그 여자가 저의 존재를 인지할까 정말 두려웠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난지도 모르는 시간이 흘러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자 저의 심장과 맥박도 안정을 되찾았고 긴장이 풀려 힘이 빠진 채 저는 조심스레 손전등을 켰습니다.
정말 전원 온프 스위치를 누르는 게 이렇게 힘이 들 줄 몰랐습니다. 다행히 밝아진 시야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후들거리는 다리로 열심히 페달을 밟고 무사히 도착했죠. 지금도 과연 그 여자가 미친 여자인지 아니면 귀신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매서운 겨울바람과 딱딱하고 차가운 모서리가 많은 길바닥을 옷 한 벌만 입고 기어가는 게 정상인지. 아무튼 얼굴을 못 봤습니다. 그 여자는 길을 횡단하고 기어가고 있었고 저는 그 모습을 인지하는 순간 손전등을 꺼서 얼굴은 못 봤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뒷덜미에 머리카락이 찌릿찌릿합니다. 출처 보배드림입니다.